그날 저녁 메추라기가 몰려와 진을 덮었습니다. 아침에는 진 주위에 이슬이 내렸고 이슬이 걷힌 뒤에 땅 위에는 작고 둥글며 서리 같은 곡식 알갱이 같은 것이 남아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그것을 보고 서로 말했습니다.
이게 무엇이냐?
그들은 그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했습니다. 모세가 말했습니다.
이것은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양식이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각 사람은 필요한 만큼만 거두어라. 각자의 장막 식구 수대로 한 사람당 한 오멜씩 취하라 하셨다.
백성이 그대로 하여 어떤 이는 많이, 어떤 이는 적게 거두었지만 그 양을 재어보니 많이 거둔 사람도 남음이 없었고 적게 거둔 사람도 부족하지 않았습니다. 모두가 먹을 만큼 거둔 것입니다. 모세가 말했습니다.
아무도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라.
그러나 몇몇은 말을 듣지 않고 아침까지 남겨두었습니다. 그것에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났으므로 모세가 그들에게 노했습니다. 백성은 아침마다 각자 먹을 만큼 거두었습니다. 그러나 해가 뜨겁게 비추면 만나는 곧 녹아 사라졌습니다.